갓 수확한 배와 사과, 맛있는 약과에서 미숫가루, 젓갈까지 각종 먹거리가 한데 모였습니다. 서툰 손길이지만 정성을 담은 포장을 거치니 그럴싸한 선물 박스가 완성됩니다. 김해에 있는 이웃들에게 전할 마음 나눔 꾸러미입니다.
직접 방문을 하거나 단체로 모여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지 못하게 되어서 힘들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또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기쁨을 줄 수 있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번 나눔은 전통시장도 함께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상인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시장에서 식품을 모두 구매했습니다.
예, 뭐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삼방시장 그 상인들도 이렇게 이번 행사에 같이 이렇게 동참할 수 있어서 우리 상인들인데도 도움이 되고 직접 전달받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G헬로비전 가야방송과 김해시 삼방시장이 함께 만든 마음 나눔 꾸러미는 지역 내에 거주하는 한센인 100명에게 전달됩니다.
직접 배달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장님을 통해서 각 가정마다 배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간식을 드시고 이웃분들과 사랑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봉사활동조차 어려워진 요즘, 지역 경제도 살리고 지역민도 돕는 일석이조의 나눔 봉사활동이 주변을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